자, 첫 번째 문제는 그 곱셈공식 중에 뭐였던 것 같아? 아까 봤던 거지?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요 모양인 거잖아. 그제? 이거 전개하면은 x의 세제곱에 그 다음 플러스 괄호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리고 x의 제곱 그 다음 괄호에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요거 x 그리고 상수항은 abc 이렇게 나오더란 이야기야. 자, 그때 a 자리에는 플러스 일인 거고 b 자리에는 마이너스 이인 거고 c 자리에는 플러스 삼인 거야. 이거 하나하나 전개해도 지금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지만 말했어. 시험 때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다른 문제도 수두룩 복잡하단 말이야. 그냥 보면은 바로바로 이게 손으로 써줘야 돼. 그래야 시간을 벌어. 네, 그래서 외우라고 하는 거라고. 자, 그럼 여기다 맞춰서 써볼게. X의 세제곱에 플러스 a가 플러스 일, b 자리에 마이너스 이, 그 다음 c 자리에 플러스 삼 이렇게 들어가겠네. 그 다음 에이비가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비씨는 마이너스 육, 그 다음 씨에이가 플러스 삼, 요거에 x. 그 다음 상수항은 셋 다 곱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육 하고 나왔겠지. 정리해주면 x 세제곱에 여기가 얼마야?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팔에 플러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된다고. 되겠어? 얘들아, 쓸 시간 줄게. 일단, 일단 한번 봐봐. 쭉 보고 쓸 시간 한꺼번에 줄게. 자, 이 번은 항이 몇 개? 괄호 안에 항이 세 개 있는 거지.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의 제곱 이 모양인 거네. 그러면 전개하면 뭐 나온다고? A제곱 b제곱 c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 되겠어? 자, 그러면 요 a 자리에는 그대로 a가 있는 거고 b 자리에는 마이너스 이비가 있다고 생각하고 부호까지 붙여서 주는 거야. 그 다음 c 자리에는 마이너스 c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자, 그러면 a제곱 그 다음 b제곱에는 마이너스 이비 이게 들어가는 거고 c 자리에는 마이너스 c가 들어가고 그 다음 두 배에 a 자리 그대로 b 자리에는 마이너스 이비 그 다음 마이너스 이비 하고 c 자리에 마이너스 c, 그 다음 두 배에 마이너스 c하고 a 자리는 그대로. 그럼 정리해주면 a제곱에 플러스 사비제곱, 그 다음 플러스 c제곱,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비, 여기는 플러스 되겠네. 사비씨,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이씨에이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됐어? 지금 그 자리에 그대로 갖다 넣어주고 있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식이 외워졌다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라고.
근데 저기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곱하면 마이너스 사에이비 아니에요?
어. 어디 어디? 이에이. 여기?
이에이를.
곱한 거? 어, 그러네. 마이너스 사에이비. 그지? 그치? 네, 일단 여기까지 정리. 이거 파란색으로 써줘야 됐구나. 여기, 여기가 파란색이야. 그 다음 삼 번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 모양이겠네. 전개하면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제곱 b 플러스 삼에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그때 a 자리에는 이엑스, 왜 안 나오지?
얘들아, 펜이 안 나와. 왜일까? 이걸로 안 되겠지?